자, 여러분들 금일 비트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비트코인 바닥권에서 반등 잘 나오고 아직도 하단에서 빌빌거리고 있습니다. 이거 좀 안 좋거든요. 바닥권에서 좀 너무 오래 버티고 있습니다. 이러면 썩 좋은 건 아니죠. 이제는 좀 약세 쪽으로 조금 치우쳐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요, 진짜 리스크가 상당히 높다. 이거 진짜 high risk입니다. High risk middle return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하는 하지 말아라 하는 매매 중에 하나죠. High risk middle return. 무슨 뜻이냐? 떨어지면 많이 잃는데 올라가라도 별로 못 벌어요. 이게 문제인 거야. 떨어지면 개같이 깨지는데 올라가도 별로 벌지도 못해. 그런 자리가 뭐다? 지금 자리입니다. 지금 얼핏 보면 바닥으로 보이죠? 나도 그렇게 보여요. 여기서 반등 나오면 바닥이지. 그런데 여기서 지금 바닥권을 꽤나 두들겼기 때문에 이러다가 하면 대차게 깨지고요. 여기서 이렇게 오르면 이 수익이 좀 그냥 뭐 그저 그렇지, 그저 그런 수익 나올 겁니다. 수익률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알트코인 선택에 따라서도 그 수익률이 극명하게 갈릴 것 같습니다. 본인이 운이 좋아가지고 좋은 alt를 선택하신다면 바닥권에서 잡으면 20% 수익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냥 내가 무난무난한 alt를 잡았다. 이거 올랐어. 그러면 그냥 비트가 6% 올랐죠? alt도 6% 오를 수 있습니다. 이게 middle return이야. 이게 잘못되는 겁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이 한 달 동안의 장이 어땠었죠? 수급이 좋았나요? 애매했죠. 올린 것도 다 빼는 장이에요. 올 비트가 윗단에서 비비고 있는데도 펌핑이 별로 없어요. 근데 떨어질 때는 뒤지게 잘 떨어지고요. 올라갈 때는 회복도 더럽게 못하는 장입니다. 아직 그 장이 이어지고 있어요. 얘가 여기서 한 6% 올린다고 하더라도 내가 알트코인 골랐는데 한 60%의 확률로 비트코인 상승률과 내 alt의 상승률이 비슷할 겁니다. 그러면 6% 먹겠지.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서 저점 깨지면 얼마나 또 패닉 셀이 나오겠어요. 이거 패닉 셀 나올 때에도 알트코인도 진짜 빵빵 터졌어요. 이거 봐, 이 꼬리 달린 거 봐. 마이너스 10%씩 꼬리 달린다니까? 이 하락에. 그러면 얘가 여기서 깨고 떨어지면 마이너스 10%는 쉽게 구경한다. 쉽게. 모든 alt가 평등하게 마이너스 10%를 쉽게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오른다라면 소수의 alt들만 어렵게 20%, 10에서 20% 수익 나겠죠. 근데 내가 어렵게 이 좋은 alt를 살 수 있는 확률은 낮다. 왜냐면 캔들도 다 차트 패턴도 비슷하고 수급 있는 alt도 몇 개 없어서 그 중에서 몇몇 alt들만 운 좋게 올라가는 거 찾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손익비가 안 좋다. 리스크는 높은데 리턴이 애매한 게 무슨 자리다? 여자리다. 지금 자리 아직까지도 좀 약세인 상태로 바닥권을 자꾸 두들기고 있어요. 이렇게까지 많이 두들기면 안 돼요. 지금 많이 두들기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힘이 좋아서 두들기더라도 올려요. 눌리더라도 올려요. 지금은 올린 거 내려서 자꾸 두들겨. 예전에는 안 이랬거든요. 그게 힘에 대한 차이입니다. 지금은 지속적으로 상방을 도전했기 때문에, 도전했는데 실패했죠. 그래서 조금 힘이 예전처럼 있는 게 아니다. 예전처럼. 예전엔 강했죠. 강세였지. 지금은 자꾸 지금도 봐요. 꼬리 달고 꼬리 달고 깨질 것처럼 하고 반등 나왔는데 이 반등 나온 것도 다 빼버리잖아. 이 약반등도 다 빼버려. 자꾸 약세라서 지금은 모호합니다. 모호해졌어요. 이제는 이 정도까지 하방을 두들기고 있기 때문에 이 반등 나왔을 때까지는 떨어지라도 예의시 떨어진다. 확 안 깬다 라고 했는데 이제는 예의 다 차린 것 같습니다. 예의 다 차렸어요. 너무 많이 비볐어요. 여기서 거의 뭐 이틀 동안 꼬리 달고 뭐하고 많이 비볐어요.
대식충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비트코인이 이 뒤에 있었던 이 반등으로 인해서 예의는 다 차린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 저번에 나왔었던 이 반등 떨어졌었던 거 대비해서 거의 뭐 절반 이상 제대로 된 진짜 반등 보여줬지만 이제는 자꾸 하방을 비비고 있기에 반등은 큰 의미가 없어졌다. 다시 닫혀있던 하방이 오픈됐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떨어져도 이상치 않다. 어제까지는 버텨주면 좋겠다. 자리 괜찮으니까 반등 잘 나왔으니까 무난하다 뭐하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자꾸 반등 나와도 다 빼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생겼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제도 뭐 손절 라인 이야기했었죠. 혹시나 들고 계신 분들은 여기 밑에 저점 깨는 거 있죠? 저점 깨는 데에다가 손절 라인 세팅해 놓고 6만 불 좀 깨지면 그때 반이라도 파시던지 하시면서 조금 떨어질 때 조금 더 가볍게 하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 지금 여기서 떨어진다? 아닙니다. 여기서 떨어진다는 아니고요. 지금은 자꾸 그냥 힘이 없어지는 상황에 대해서만 말씀해 드렸고요. 지금 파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 듣고 무서워서 팔지 마시고요. 그냥 손절 라인 밑에 세팅해 놓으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런 데에서 손절했었죠. 손절 라인 세팅 안 하신 분들 지금 이 자리가 다음 손절 자리입니다. 많이 아프지만 늦었기 때문에 손절이 더 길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마이너스 12% 정도에서 손절이 나가는 건데 여기서 아마 손절 나가면 마이너스 30에서 터집니다. 손절이 늦으면 이렇게 손실 비율도 확확 늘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0% 넘었을 때 손실 감당하기 힘드시다면 절반이라도 파시고 비트 무빙 보시고 다음에 다시 나머지 판 금액을 다시 사시면서 조금이라도 평단 조금 낮아지게 잘 대응하시는 게 조금 유리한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손절 라인 세팅하세요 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자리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 이제는 좀 오묘해졌다. 살아남으면 좋겠는데 자꾸 떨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약세로 흘러가는 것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은 매매하지 마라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인 들고 있는 사람들은 손절 라인 세팅해놔라. 알람 걸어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희망편도 혹시나 원하신다면 희망편도 있습니다. 희망편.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진짜 죽을 것처럼 만들고 올렸기 때문에 진짜 바닥권 체크가 확실해진 겁니다. 바닥이 단단해진 거예요. 지금 바닥인지 아닌지 그 돌다리 꽝꽝꽝꽝꽝 꽝꽝꽝꽝꽝 지금 돌다리 막 두들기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뚫리면 악 되는 거고요. 이 돌다리 지금 계속 하방 두들기고 있거든요. 이 음봉으로 두들기는 거 보이시죠? 두들겼는데 안 깨지면 이게 바닥이 되는 겁니다. 이게 매몰된 거예요. 그러면 이 자리 버티고 올라오면 사람들이 인식하기에는 아, 이제는 좀 안 빠지겠다 라는 생각에 지금 알트코인들이 원래 비트코인이 5% 떨어지면 alt들이 한 10%씩 막 떨어지는데 지금 좀 덜 떨어져요. 그만큼 alt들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뭐 매도세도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가 이 자리에서 살아나서 조금 바닥같이 이렇게 형성해주고 위에 올려놓으면 alt들이 좀 살아난 경우가 많거든요. 예전에도 많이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살아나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지금은 살아날 가능성보다 자꾸 두들겨서 떨어질 모습으로 자꾸 보이는 게 불안불안하네요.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진짜 살 떨리는 자리네요. 거의 갈림길이죠, 여러분들. 지금 alt들 매집봉 작업 같다고? 뭔 매집봉이야. 꼬리 달린 거 이것 때문에 비트 후루룩 쏘니까 그냥 alt들 후루룩 쏘고 그 다음에 올린 거지. 매집봉이라고 보기에는 애매합니다, 여러분들. 알트코인들 지금 안 보고 비트코인 이야기만 하고 비트코인 분석만 하고 있죠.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 무빙 따라서 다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거 비트 깨졌을 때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복구하고 떨어진 것도 이래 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다 꼬리 단 거다. 지금 다 개판입니다, 여러분들. 개판이에요. 오야 오야. 전체적으로 몇몇 alt들 빼고 거의 모양새가 거의 비슷합니다. 반등이 조금 더 나왔냐 덜 나왔냐 그 차이지. 지금 아직 다 바닥권에서 개판입니다. 여기를 봐요. 거의 이 조그만한 핑크색 네모 안에 거의 들어오죠. alt들 계속 다른 거 누르고 있습니다. 비트 무빙 따라가지고 alt들 다 거의 뭐 약세 다 똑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모든 alt들이 뭐 한 10%죠. 소수의 alt 빼고는 저번에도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알트코인 대응은 사실상 비트코인 보고 대응하는 게 낫다. 그냥 비트코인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alt들 계속 빠진다. 비트가 이렇게 약세면 약세일수록 모든 alt는 다 약세니까요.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비트코인 자꾸 하방 두들기는데 좀 살려주면 좋겠는데 자꾸 이제 떨어지려고 하니까 하방 가능성 오늘 다시 언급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 비트 시황, alt 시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알트코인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차트가 뜻 따라서 다 떨어지니까요. 알트코인도 막 물어보신 분들 계시는데 봐도 답변 드릴게. 비트가 살아나야 살아납니다 라는 거 말고는 답변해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대다수 이러니까 지금 살아난 alt들 뭐 온톨로지 가스, 네오, 그리고 그냥 온톨로지 이런 애들도 펌핑 나왔던 게 단기 호재죠. 홍콩발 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으로 이래가지고 홍콩 뭐 중국 관련된 코인들이 뭐 펌핑 나온다 뭐 그런 기대 심리로 잠시 오르긴 했지만 이런 애들도 네오 같은 애들도 막 빠지고 뭐 하고 계속 그러고 있죠.
온톨로지 가스 잘 가고 있는데 저번에도 이거 시원하게 다 털었죠. 무슨 무빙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과거에도 시원하게 털었고, 실제로 홍콩 ETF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포함되어 있지 네오 온톨로지 가스 관련된 내용은 전혀 언급이 없기 때문에 단순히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됐으니 중국발 코인들 걔네들은 뭐 꽌시 하면서 뭐 자기들 중국 애들 뭐 챙겨주기 무식갱이 하면서 그런 애들이 상장될 거에 대한 기대 심리만 있을 뿐 현실화된 건 아무것도 없죠. 그런 기대 심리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온톨로지 가스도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네오처럼 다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단기로 그냥 호재성으로 수급 물린 거, 모든 alt들이 빠지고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alt를 손절하고 이런 펌핑 가는 코인에다가 담그시는 분들 많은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냥 제가 현실 매매 꿀팁이에요. 현실 매매 꿀팁. 모든 alt가 다 떨어지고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현금을 들고 있거나 끝까지 존버하거나. 여러분들이 모든 alt가 떨어지고 있는데 펌핑 나오는 alt가 있어요. 매력적이죠. 먹을 수 있을 것 같죠. 그때 내가 들고 있는 alt를 손절하고 그 펌핑 나오는 alt를 들어가도 우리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내 손실폭이 복구되기 전까지는 웬만하면 홀딩을 해요. 2, 3% 먹고 나오기, 3, 4% 먹고 나오기 가능하지. 그런데 우리의 대다수는 내가 지금 겪은 이 손실폭을 다른 alt로 메꾸고 싶어 하니까 그 alt 샀죠. 여러분들 지금 손실이 마이너스 20몇 퍼센트죠. 여러분들이 그런 펌핑 나오고 있는 alt는 이미 펌핑이 나올 만큼 나온 상태에서 중간에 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률까지 가지 않고 그 전에 떨어집니다. 그러면 결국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욕심에 따라서 수익을 낼 수 있는 폭은 분명히 잠시 정도는 존재했지만 결국엔 손실로 마감되고 여기서 쳐맞고 저기서 쳐맞고 양싸대기 쳐맞아가지고 마이너스 20, 30%에서 끝날 수 있는 걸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50까지도 손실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럴 확률이 높아요. 무조건 일어나는 건 아닌데 그렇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모두가 떨어지고 있는 장에서 펌핑 나오고 있는 alt를 잘못 만질 바에야 그냥 존버하는 게 확률상 복구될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판단 못하겠으면 이미 한쪽 방향으로 정했으면 잘 밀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다수 잘 안 돼요. 다 알잖아. 해봤잖아. 내가 말 안 해도. 다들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손실 나신 분들이 <laughs> 지금 아직도 마이너스이신 분들 많으실 건데 다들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괜히 엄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어차피 비트코인은 혹시나 살아날 거라고 믿고 있잖아요. 저도 아직도 불장 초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여기 있잖아요. 아직도 여기 있잖아. 깨지더라도 결국 이렇게 올라가면 불장이죠. 그럼 이때도 불장이라고 할 수 있죠. 사람들은 이렇게 떨어지고 결국엔 불장이 오게 되면 불장이라고 했을 때 여기만 불장이라고 하나요? 이걸 불장이라고 하겠죠. 우리는 아직 불장의 와중일 수도 있다. 만약에 우리가 비트코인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버티고 계시는 거죠. 잘 되기를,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잘 운영되기를, 별로 안 아프게 하고 잘 회복해주고 올라가기를. 그냥 제일 좋은 건 이거죠. 지금 좀 세게 그렸고 제일 좋은 건 이거죠. 모두 다 이렇게 큰 걱정 없이 잘 무빙 나오면서 힘내시길, 별로 아프지 않게 잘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코인덕 인생이 바뀌었다 코인덕 방송의 코인덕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야, 찹찹찹.
네, 쭉 시황 말씀해 드렸습니다. 쭉 말씀해 드렸죠. 이게 좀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멤버십 분들은 손절 잘했죠? 여러분들 멤버십 분들 손절 잘했죠? 예, 손절하니까 맘 편하지 않아요? 손절할 때는 내 욕했잖아. 마이너스 한 12% 났을 때 내 욕했잖아. 지금은 맘 편하지 않아요? 내가 이 말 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laughs> 봐, 손절이 왜 필요한지. 이럴 때 편하잖아요. 괜히 끝까지 보여가지고 터질 바에야. 이게 낫지. 지금 불안하게 안 떨어지면 다행이고 떨어지면 어우 oh my god. 올라갈 거 믿고 있어가지고 불안하지 않아요. 불안해하지 않다고요? 그 믿음 잘 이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임종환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네, 임종환님 멤버십 구독 감사합니다. 덕덕. 52,000불 비트 하방 52,000불이라고? 그 어제 시황 내 거랑 거의 비슷한 거 아니에요? 떨어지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고? 다음 매물 때 여기라고? 크흠님이 손절이 필수입니다. 18년도에도 손절 안 해서 마이너스 99%, 21년도에도 손절 안 해서 마이너스 88%, 이번엔 마이너스 3% 손절. 마이너스 3%면 선방했는데? 개쩌는데? 엄청 짧게 잘랐네. 지금은 하방 관점이 크신 거죠? 네, 이제는 하방 관점이 좀 더 커졌습니다. 좀 더 버티는 쪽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비벼. 너무. 예전이었으면 살려줄 법한 무빙인데 죽어도 안 살려주네. 죽어도.